안녕하세요. 김열방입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칠 장 십팔 절 말씀으로 깨달음을 나누겠습니다. 무화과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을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무화과나무를 지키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지시한 곳에 가서 무화과나무를 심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무화과나무를 지켜야 합니다. 또 자기 주인을 시종 드는 사람은 영화를 얻습니다. 영화는 아름답고 빛나고 존귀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시종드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영화를 얻습니다. 곧 아름답고 빛나고 존귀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한 주인이 종에게 므나를 맡겼습니다. 열 명의 종을 불러서 한 므나씩 맡겼는데 그들 중에 한 종은 그것을 받고 나가서 주인이 지시하신 대로 장사를 해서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만들었습니다. 한 므나는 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것으로 열 므나 만들었으니 일억을 만든 것이죠. 그리고 또 한 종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가만히 있다가 다른 종이 장사하는 것을 지켜보고 그대로 따라하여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습니다. 천만 원으로 오천만 원을 만든 것입니다. 또 한 종은 주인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굳은 분인 것을 알고 그는 주인에게 받은 한 므나를 땅에 파묻어뒀다가 주인에게 꺼내어 흙이 묻은 것을 갖다 주었습니다. 주인은 화를 내면서 그 종에게 약하고 게으른 종아, 네가 그 돈을 은행에 맡겨서 이자라도 받아야 되지 않았느냐 라고 책망했습니다. 바깥 어두운 데 내쫓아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게 하라. 그리고 그 사람에게 있는 한 므나를 빼앗아서 열 므나를 가진 사람에게 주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진 자는 더 받게 될 것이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했습니다. 일곱 명은 주인에게 받은 므나를 다 잃었습니다. 여러분, 왜 잃었습니까? 므나를 잘못된 곳에 투자했거나 또는 다른 사람에게 주었거나 한 것입니다. 주인은 장사를 하고 있는데 자기 멋대로 다른 사람에게 주었거나 잘못된 곳에 돈을 어, 허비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므나를 받았을 때에 무화과나무를 심는 것처럼 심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오랜 시간이 지났을 때에 반드시 많은 과실을 따야 하는 것입니다. 한 종이 무화과나무를 심었습니다. 삼 년이 지났는데 주인이 와서 말하기를 열매를 내놓아라 하니까 어, 주인이 없습니다. 그 무화과나무를 찍어버리라. 어찌하여 땅만 버리느냐. 종이 말하기를 주인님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나무 주위를 두루 파고 거름을 주고 잘 키우겠습니다. 일 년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주인은 일 년 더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아, 무화과나무를 심었으면 삼 년을 기다리고 또 일 년을 더 돌보고 해서 그 나무의 열매를 반드시 얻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아, 이 무화과나무 심었는데 내가 원하는 것처럼 빨리 안 자라는 것 같아 하고는 찍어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므나를 받은 사람 중에서 일곱 명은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아마 그, 어, 므나를 투자해놓고 찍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원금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또 한 사람은 그, 어, 므나를 땅에 파묻어 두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어, 지혜로운 종, 착하고 충성된 종 한 명은 그 므나를 잘 투자해서 그것으로, 어, 열 므나를 만들었고 또 한 종은 다섯 므나를 만들었는데 거기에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주인은 므나를 맡긴 후에 먼 나라에 여행을 갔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인에게 므나를 받은 종과 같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것을 맡기셨습니까? 그것으로 무화과나무를 심었으면은 기다려야 됩니다. 절대로 조급한 마음으로 빨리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고 해서 찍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신 땅에 머물러야 합니다. 열매를 맺을 때까지. 하나님이 지시하신 나무를 심었으면 기다려야 합니다. 과실을 거둘 때까지. 여러분, 무화과나무를 지키시